왜일까?
수 저유.
어, 수를 나타내기 때문인데 맞아요.
수직선.
수직선이라서 얘들아 여기 정수와 유리수 단원에서 음수와 양수의 중간에 기준이 되는 점을 뭐라고 했지? 도영아?
네, 음수와 양수 중간점. 아, 0, 아니, 아니, 0점, 0점.
중간점이라는 원점.
아, 뭐 하는
0점이라는 게 있었어? 0점은 얘들아 너네 그 뭐지?
시험 성적.
아니 아니야 그거 말고 몸무게 잴 때 체중계에 0점이 있는 거지. 왜냐면 체중계 이미 3kg 있는데 올라가면 어떻게 돼? 내 몸무게 플러스 3이 되죠. 그래서 만약에 도영아 본인이 싫어하는 문자식으로 얘기해볼게. 도영이 몸무게가 3, 아니 그러니까 A야. A kg인데 여기가 0점이 잘못 맞춰져 있어서 4였어.
네.
그럼 네 몸무게가 얼마 나오는 거야?
네.
A 더하기 4.
A 플러스.
도영이가 <laughs> 아무튼 여기가 원점이고 얘들아 원점이고 알았어 유빈아 오른쪽으로 갈 때 무슨 수?
아, 죄송합니다.
양수.
양수.
봐봐요 유빈아 뺏기니까 기분 나쁘지? 똑같아 그러니까 양수고
죄송합니다. 암나.
시영아 왼쪽으로 갈 때 무슨 수?
음수.
음수로 됐죠 이거를 이거를 2차원으로 나타낼 거야
네.
네?
어.
2차원으로 나타내는 게 어, 2차원으로 나타내는 게 지금 좌표 평면인데 얘들아 봐봐.
4는 사각형인데?
좌표 평면은 실제요. 실제로 수학자가 이렇게 누워서 가만히 있으면 된대요. 참 누워 있어서 많이 발견한 게 만유인력이랑 이거야.
그거 파리하고 파리 천사예요.
어 맞아 파리 파리.
파리 천사예요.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데카르트라는 아저씨가 이렇게 누워서 가만히 그냥 그대로 코 잤으면 되는데 이 파리를 보고 파리를 그냥 간단하게 나타낸 거예요. 파리를 보고 어 저 파리를 어떻게 수학적으로 의미 있게 위치를 나타낼 수 있을까 하고 나타낸 게 놀랍게도 뭐야? 좌표 평면이에요.
저 아저씨 때문에 저 아저씨
아니, 저게 무슨 억지야.
어 그래서 얘들아
때문에 우리가 저거
선생님!
보자.
선생님!
어 진짜야.
아니, 아니, 선생님, 그게 좌표 평면이라 돼 있는데, 그게 솔직히, 그러니까 코딩에서 X좌표랑 Y좌표랑 그 좌
어 맞아 그거니까 알았어 일단 봐봐. 얘들아 그래서 요거 좀 구별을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가로축 이것들의 기본이 되는 가로축을 뭐라고 해요?
X
X축이라고 해요.
X축!
자, 얘들아, X축의 성질 앞에만 봐. X축의 성질은 뭐가 0일까?
어, 그 가운데.
가운데?
아니 아니, Y가 0이야.
아.
X축은 뭐가 0이라고?
Y가 0.
Y.
Y가 0
얘들아, 이거 계속 쓰여요. 그러면 반대로 Y축은 아, 저 눈치 빠른 친구.
X가 0 왜요?
음.
Y축은 뭐가 0이야? 시영이
X.
X
말대로 X가 0이야. 그럼 얘들아, X축과 Y축 중간에 만나는 이 교- 점을 이제 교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점은 뭐랑 뭐가 0인 걸까? 여기는.
X와 Y
X와 Y.
그쵸? X도 Y도 0인 점이라서 여기도 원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를 이름이 뭐라고 한다고? 똑같이?
원점.
원점
원점.
근데 얘들아 원점은 X도 Y도 0이기 때문에 0, 0이라고 표시하는데 왜 그러냐면 X도 Y도 뭐기 때문에?
0.
영.
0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실제적으로 이 아저씨가 1, 나중에 후세 사람들이 1, 2, 3, 4분면이라고 말을 했어요. 왜? 그 4가 넉사자 쓰는 거죠. 그 분자가 나눌 분자고 면이 이렇게 얼굴 할 때 면인 거죠. 몇 개로 쪼갰기 때문에?
네 개.
네 개로 쪼갰기
왜 도영아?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아니요.
파리로 인해서 너무 많은 걸 배워? 그러면 얘들아 1, 4분면은 둘 다 양수인 거야. X, Y 둘 다 양수. 2, 4분면은 맞불, 여기 마마, 여기는 뿔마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마요?
근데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점 예를 들어서야 내가 k, 0이래. 이거 사분면에 속할까 안 속할까?
안 속합니다.
안 속해요.
어 안 속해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라도 뭐라고?
둘 중 하나.
0.
어 둘 중 하나라도 0이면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요. 이게 중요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낚시질로 많이 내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냐면 이거를 방정식으로 연계시켜서 예를 들어 애들 아, A도 A, B랑 C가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데.
네.
근데 C는 반드시 0이 아니래. 그러면 A 더하기 B는 뭐가 돼야 돼?
0이요.
0.
돼야 돼요.
어. 이런 식으로까지 우리 학원에서 열심히 냅니다.
아.
여기까지 해주세요.
네.
선생님, 우리는 0,0은 0도 그럼 사각형
얘들아 왜? 어 0,0도 사분면에 속해 안 속해 유민아?
안 속하는 거예요.
안 속하는 거예요.
선생님.
왜? 둘 중 하나만이니까 둘 다 0이면 더 안 속하지. 왜?
아니 그게 아니라 K K와 0이 0 4분면 4분면이 아니라 했잖아요.
바뀌어도 상관없어. 어.
근데 그 K가 X
어, X 값이야. 그러면 이거는 알았어. 이거는 매- 무슨 축에 있는 거야? 아저씨 말대로 X축. X축 위에 있다는 맞는데 사분면 위에 있다 맞아 틀려?
아니죠.
어 이해됐어요?
예.
아 우리 도영이가 또 고급지게 X축 위에 있다도 해야죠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거네.
아니 아니 그럼 또 이거 나중에 뭐 자 K와 K, 0입니다.
낚시.
자 이건 어디에 있을까요?
어 맞아 그런 식으로 나오죠.
아유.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거를 이제 신기하게 데칼코마니 놀이까지 할 거예요.
어?
네, 데칼코마니 이거 합,
어?
대칭이라고.
어, 합동한테 친, 이거 싫은데?
맞아 합동과 대칭 너네 지금 하고 있죠 열심히.
아, 그거 싫은데?
자 여, 얘들아 A, B가 있다고 할게요. 그럼 Y축으로 싫은 데가 너무 Y축으로 접었을 때 얘들아 무슨 축?
왜요?
Y축으로 접었을 때 일단 뭐가 같냐면 얘들아 좌표 평면에서 가로로 쭉 줄을 그으면 뭐가 일정한 거야? Y가 일정한 거야.
예?
에, X 아니에요?
X 아니에요?
Y 값이 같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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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맞네.
Y축이 동일하니까. 그래서 B, 마이너스 A요. 이해되세요?
네.
왜?
그럼 얘들아 비슷한 방법으로 마이너스 A, B를 이렇게 세로로 그으면 뭐가 일정하겠어?
선생님, 왜 얘가 마이너스 1이요?
X.
아 그렇죠. 좋습니다.
X가 일정하니까 여기 점이 뭐 어떻게 찍히든 간에 마이너스 A는 맞고 그럼 B가 어떻게 바뀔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도영아 그 머리로 레이저 빔 좀 이제 그만하자. 일단
어,
선생님,
이해되셨어요?
다 나오셨네.
선생님, 근데 왜 얘가 마이너스 1을 바뀌어요?
왜? 안 바뀌었어. 마이너스 A 그대로야 유빈아.
아,
그러면 여기 얘들아 요 친구가 요렇게 접힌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될까?
어?
둘 다 바뀌는 거 이해돼요?
플러스 A 마이너스 B.
부호가 그렇지. A 마이너스 B인 거 이해되세요?
그럼 대각선으로 접히면은 그냥
네.
그거 그걸 대각선으로 접히면은 원점 대칭이라고 해요.
원점 네.
음. 아.
그러면 얘들아 분홍색은 무슨 대칭일까? 무슨 축 대칭일까?
X축 대칭.
아우 저 머리 좋은 친구 보소. X축 대칭이고 파란색은
Y축
Y축
Y
대칭.
대칭.
자, 아 이거 글씨를 너무 이상하게 썼는데 얘들아 Y축 대칭일 땐 뭐만 바뀌어? 반대로?
B.
X X
B가 어디가 바뀌었지? 너희 마음속에 바뀌었니? X의 부호가 바뀌는 거죠 반대로.
네.
선생님.
그러면 X축이 뭐야? 잠깐 일단 유빈아 보고 얘기해. X축이면 뭐의 부호가 바뀌어?
Y의 부호.
Y
Y.
어, Y 부호. 원점 대칭은 둘 다 부호만 바뀌어요.
둘 다.
그다음 유빈이 뭐?
아니, 그 원점 대칭 그거 합이 보니까 0인데. 네, 만약에.
그렇게까진 말 안 해. 그렇게까진 말 안 해. 그냥 각각 X랑 X 부호, Y랑 Y 부호가 바뀐다라고 기억해야 돼. 어, 합이 0이다라고 외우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아.
여기까지 되세요?
네.
네. 합이 왜 0이?
0이랑 둘의 절대값을 합쳐요.
아니 무슨 말이냐면 유빈은 마이너스 A랑 A가 더해서 0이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냐고.
아.
이해됐어요? 봐봐 저기 뒤에 이해 못하는 애 있잖아. 그죠? 그렇게는 보통 안 해요. 그래서 129쪽 보자.